달달한 게 최고야. 오,
오, 맛있어. 예쁜이.
이 맛이야? 음.
그냥 삼키면 안 되지. 냠냠 먹어야지. 그 중에 아빠 먹는 것도 궁금해. 아빠는 뭐 먹나 궁금해. 예쁜이는 고구마 먹잖아.
예쁜이 잘 먹어? 응?
아빠 먹는 거 한참 쳐다보다가.
음.
<laughs> 아우, 아빠 그렇게 먹었어? 아, 맛있어? 지금이 7개월째지?
7개월 다 찼죠, 이제.
응.
8개월 차 들어갔죠, 이제.
아, 벌써?